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빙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조용할 거예요. 네, 지금 집에 작은 누나가 <laughs> 깨 있어갖고 말했다가 욕 뒤지게 처먹을 것 같기 때문에 좀 조용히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광란 피씨광인 인데 일단 뭐 도령 뭐 필요 없을 것 같고 스나이퍼 하나만 쓸 거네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국이 다 껴주고 대나무 공주와 블랙캣 이십 레벨, 우투 이십 레벨, 광류에포 이십 레벨. 아우, 삼 일 동안 게릴라 스테이지만 겁나 열심히 뛰었어요. 천공 삼십구 레벨, 고래는 이십구 레벨이네. 그래서 안 켰어요. 주라시터가 어, 육 플러스 사라서 십 레벨. 어, 크리티컬 검색하면은 없어요. 캐릭터 쓸 게 없어요. 크리티컬 캐릭터가 없어요. 일단 초메타 하마양이 나오는데 뭐 어떻게든 해야죠. 일단 화로의 초고라도 갑시다. 아직도 구레타마네. 아, 차라리 자, 자람이 끼를 했나? 광란 다 모으고 나서도 쟤네가 없이 낫겠지. 광란 거신가시 깼을 때는 뭐 나오겠지. 일 편 진행할 때쯤에. 진짜 쟤네가 언제 나올까? 진짜 내랑공주 원수 만나네. 거듭도 세 번 맞고 있네. 악어들아 좀 더 나와라. 아니 피씨 너 나오지 말고 이 미친 것들아. 왜 나와 피씨가. 그만 나와. 유에프가 사거리가 좀 더 길 텐데. 아니잖아. 안 다치잖아. 크리티컬 말 안 해가지고. 자, 진짜 무트 한 방울은 다 보내자. 삑사리 났냐? 미쳤구만 아주.
얼씨구? 얼씨구, 무척 때리네, 미쳐갖고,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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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네? 정신 못 차리고 앉아있네, 이 자식들. 얼씨구, 스나이퍼 정신 못 차리고 이거 삑사리 냈네? 미쳤네? 잠깐만. 얘네 범위가 이렇게 넓었냐? 아, 유에프오 모아서 깨면 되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무슨 유에프오가 쳐맞네? 미쳤네, 얘네. 개뚜까 맞네. 대나무 공주를 깨자. 아니, 유에프오 그래도 나름 사거리 있잖아. 옛날에 원거리였다고 설명해. 옛날에 원거리 캐릭터라고 써놨어. 그때. 뭐 냥코대전쟁 출시된 지 한 일주일 만에 바로 패치됐지만 그래도 원거리 원거리잖아. 나쁜 놈들. 개뚜까 왔네 진짜 그냥. 아니면 또 왜 와? 카톡 오면 진짜 운다. 아, 나왔다. 올 것이 왔다. 조태야마. 아, 올게 왔다. 조태야마. 올게 왔다. 대나공주 없었으면 망했다 나는. 이제 우리 팀의 크리티컬 같아. 팀에 나갔다. 상대방 피씨에 크리티컬 걸렸다. 아, 미쳤다. 아, 피씨 다 죽었는데 메타 방향이네. 미쳤네. 아유, 대나공주 잘 이끌어준대. 아이 좋다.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아이 주라시터 뭐하냐. 아유 씨. 아유 이렇게. 아유, 한 대도 못 때리냐. 저거 말이 되냐. 내가 이거 메타 하마 이거 이거 한 시간 동안 깬 적 있는데 크리티컬 캐릭터 없어갖고 그 양코치카 한 장 얻으려다 한 시간 동안 깼는데 예전에. 그때 무트 여덟 마리, 에어린 아홉 마리, 아 일곱 마리, 아 무트 일곱 마리, 에어린 여덟 마리, 너울양츠 아홉 마리 모았는데. 어, 그때 추억이 물씬 물씬. 추억보다는 악연. 아유, 좀 죽어라 자식들아. 추 메타 하마양과의 악연이 좀 크자. 아, 좀 죽어라.
사실 유에프오하고 이거 천공 얘네 <laughs> 메타 마냥 잡으려고 갖고 온 거예요. 아, 여기서 우트 한 여덟 마리 뭐냐? 아우, 블, 블론드라도 갖고 올 걸. 블론드 계속 밀어가지고 성부라도 할 걸. 아, 에어링 갖고 올 걸. 아이고, 첫 번째 넉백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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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야 된다. 아유, 씨, 안 되네. 성부해야 되는데 왜 못하네. 아이고, 대농공주 다 죽었죠? 미쳤죠? 돌았죠? 블랙캣하고 무트 겁나 보이죠? 아이고, 아이고, 이 녀석아, 무드를 내지 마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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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아유, 크리티컬 안 터지네. 주라. 아유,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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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아이고, 고개만 빼고 깨면 뭐 한 시간 영상 나오겠지. 진짜 메타마에 넉백 진짜 열세 번 봤는데 넉백 겁나 많이 해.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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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레벨업 좀 할걸. 크리티컬이 어쩜 이렇게 한 번도 안 터지냐. 진짜 개너무하네. 고개 맞으면 끊기냐? 미쳤냐? 이건 미친 거야. 대공주 다 죽네, 이씨. 아니, 고개 맞으면 왜 끊겨? 안돼, 무투 때리지 마, 이 나쁜 놈들아. 꺼져봐. 응, 역시 착하다, 역시 착하다. 아이고, 말 잘 듣네, 아이고. 아이고, 말 더럽게 안 들어. 먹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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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저거, 저, 진짜. 아이고. 아니, 크리티컬 캐릭터가 어떻게 주라 말고 하나도 없지? 양수령, 레드, 레그로팔 그런 것도 없어.
아유, 왜 다마야. 좀 죽어라. 주라 시터. 아유, 주라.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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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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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주라 믿은 내가 바보다. 크리스토 방금 두 자릿수로 안 된다. 아유, 초메타 하마야 한 오 분째 이러고 있네. 아유, 오 분째 씨름하고 있네. 초메타 저거 망할 거 저거. 아유, 씨. 아유, 저주각 뜨고 난리 났네. 아유, 저, 저, 아유, 진짜, 저, 저. 야, 성 부셔! 한 번만 더 넉백 시켜라. 성 부시자. 블랙캣 세 마리 뭉쳤다. 성 좀 부셔라, 이것들아. 이러려고 스나이퍼 갖고 왔다. 어, 작은 노래 발소리잖아. 이런 미친. 성 부셔! 이러려고 스나이퍼를 가져왔지.
성을 치워야 한다.
어쩌라고.
이리 오너라.
싫다. 아, 갈게, 갈게. 아, 이거 성만 부시면 돼. 이거 사십만 남았다. 녹화 개망했죠? <laughs> 아유, 크리티컬 주라 처음으로 터졌네, 이거. 아유, 성대 이때 크리티컬 터진다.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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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힘겹게 크리티컬 터지네. 아유, 들어보상 슈퍼레어 캐릭터 광란의 고양이 피쉬 획득 방어 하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성부하려고 스나이퍼 갖고 왔다. 아, 드디어 얘라도 크리티컬을 써야지, 이거. 음, 그럼 수고하세요.